여러분 안녕하세요. KNL기능의학TV 김강훈입니다. 케이엔엘 기능의학티비는 질병 원인 치료의 목적을 두는 의학 정보를 과학적 검증을 거쳐 여러분께 최대한 많이 알려드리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그런 취지에 따라 이 채널을 방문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영상을 제작하는 과정에서 참고한 과학적 문헌들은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관심이 있는 분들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유전자만으로 모든 것이 결정되지는 않고 유전자가 단백질 합성해 그 유전자의 성질을 구현하는 것을 표현 이렇게 부르는데, 이렇게 유전자가 표현이 되는지 아닌지를 후성 유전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번 영상을 포함해 앞으로 몇 차례에 걸쳐 후성 유전에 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 궁금하시면 영상을 집중해서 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었다 생각하시면 좋아요를, 다른 정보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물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영상을 올리는 즉시 확인할 수 있으니까 편리하실 겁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유전으로 물려받았어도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결과가 확연히 차이 난다, 이런 것은 교훈을 주기 위한 종교적 표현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증거가 확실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유전 정보를 담고 있는 것이 디엔에이인데, 디엔에이로부터 단백질이 합성되어 유전자의 본질을 드러내는 과정이 어떤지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핵 안에 들어있는 디엔에이는 두 줄의 염기가 결합되어 있는데, 그것들이 여기 그림처럼 염기는 아데닌, 사이토신, 구아닌, 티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요것들이 서로 결합하는 관계는 아데닌이 티민하고 구아닌이 사이토신, 요것은 뭐 상호 이렇게 결합을 하는 것이죠. 그 결합 관계를 여기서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데닌 요거하고 티민이 이렇게 결합하고 있고, 그 다음에 구아닌 요거하고 사이토신 이렇게 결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디엔에이를 두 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들이 A와 T, G와 C가 서로 짝을 이뤄 두 줄을 연결하고 있죠. 각 물질에 이렇게 질소가 들어있고 여기도 질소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아, 물론 구아닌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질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 질소가 들어가 있죠. 이렇게 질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염기 이렇게 부르게 된 것입니다. 유전자가 작동될 때 디엔에이에 담긴 정보를 복사하는 엠알엔에이가 합성됩니다. 엠알엔에이가 말하자면 청사진 같은 것인데, 이것들이 핵 밖으로 나와 티알엔에이와 결합합니다. 티알엔에이 분자마다 알맞은 아미노산 분자가 붙어 있는데 엠알엔에이가 제시한 정보를 바탕으로 아미노산을 연결해 단백질을 합성하죠. 여기 이 그림을 보면 이게 이제 세포 모양이거든요.
요 핵이 이렇게 들어있죠. 핵 안에 디엔에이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이 디엔에이에 두 줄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어느 한쪽을 엠알엔에이가 읽어서 이렇게 합성해내고 이것이 핵 바깥으로 나와서 티알엔에이, 요 녀석이 이제 티알엔에이거든요. 티알엔에이 요 놈이 아미노산을 연결을 해서 말하자면 단백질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디엔에이 중 일부가 변형을 일으키면 유전자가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없고 결과적으로 그 유전자에 따른 단백질 합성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것을 표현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유전자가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것을 유전자가 켜진다, 그렇게 얘기하고요. 유전자가 그에 맞는 단백질을 생성하지 못해 표현되지 않는 것을 유전자가 꺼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디엔에이는 염기서열이 유전되는데 염기서열이 변하지 않으면서도 유전자 발현이 조절되는 것을 후생유전, 이렇게 얘기합니다. 유전자를 갖고 있더라도 그 유전자가 표현되지 않는다면 그 유전자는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겠죠. 후성 유전과 관련해 지금까지 가장 많이 연구된 분야는 암 관련 내용입니다. 유전자가 완전히 일치하는 일란성 쌍둥이도 자란 환경과 먹는 것에 따라 후성 유전 영향으로 전혀 다른 성향을 보입니다. 여기 그림을 보면은 아주 예쁜 일란성 쌍둥이 어린 아이가 이렇게 있죠. 이쪽은 이제 노년에 들어간, 어, 일란성 쌍둥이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처럼 서로 떨어져 산 기간이 긴 쌍둥이가 그 기간이 짧은 쌍둥이보다 다양한 조직에서 훨씬 다른 패턴을 보입니다. 이런 사실만 보더라도 세상을 옳고 바르게 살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디엔에이 메틸화는 주로 염기 중 사이토신에 나타납니다. 메틸이라는 것은 탄소 원자 하나에 수소 원자 세 개가 연결된 화학 단위인데 보통 씨에이치 쓰리 이렇게 나타내기도 합니다. 메틸화는 사이토신의 요 위치, 여기 화살표 위치가 있죠. 요 위치에 씨에이치 쓰리 이런 것이 이제 달라붙는다, 그런 뜻이죠. 그렇게 되면 디엔에이의 모양 변형이 생겨 유전자가 발현될 수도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게 됩니다. 물론 후성 유전을 일으키는 게 디엔에이 메틸화뿐만은 아니지만 연구자들에게 가장 관심을 받는 게 디엔에이 메틸화입니다. 디엔에이 메틸화는 종양을 유발하는 유전자가 켜지는 것을 막아 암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메틸화가 음식을 통해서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음식이 메틸화를 일으킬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우선 디엔에이 메틸화에 영향을 끼치는 영양소부터 알아봅니다. 엽산, 비타민 비 나인 이렇게도 얘기하죠. 비타민 비 식스, 비타민 비 트웰브, 콜린, 메티오닌, 폴리페놀류, 제니스테인이 있는데 제시된 많은 영양소들이 건강보조식품으로 제공되지만 음식에서 많이 섭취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영양소별로 음식을 살펴보기로 하죠. 여기 그림을 보면은 이 그림에는 아주 다양한 음식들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엽산에는 미국 보건원에서 권장하는 값이 하루 사백 마이크로그램이고 시금치 같은 짙은 잎채소와 아스파라거스, 양배추 새싹, 땅콩 같은 견과류, 통곡물과 귤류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비 식스와 비타민 비 트웰브는 소의 간, 생선이나 조개, 닭고기, 달걀, 감자, 바나나 등을 권장합니다. 콜린은 남성에게는 하루 오백오십 밀리그램, 여성은 사백이십오 밀리그램을 섭취할 것을 권장하는데 연어와 대구 같은 생선, 낙농 제품으로 코티지 치즈, 브로콜리와 콜리플라워 같은 십자화과 채소가 있습니다.
유전으로 물려받았어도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결과가 확연히 차이 난다, 이런 것은 교훈을 주기 위한 종교적 표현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증거가 확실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후성 유전에 대해서 알려드려야 할 내용이 좀 더 남아있어서 다음 시간에도 후성 유전에 대한 시간을 좀 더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서 또 만나요.